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이백육십팔 번째, 자, 이 표현에 대해서 예, 알아보겠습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일단 이 네, 글자 열람이라고 네, 읽습니다. 그리고 죽 훑어보거나 조사하면서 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람이라는 표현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한자가 좀 복잡하게 생겼죠? 예, 바로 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네, 볼 열자입니다. 예, 공교롭게 이 람자가 여기서 보이죠? 네, 둘이 비슷한 뜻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보도록 하죠. 문 문자가 네, 붓으로 되어 있고 총 십오 획입니다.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볼 열자이고요. 예, 문 앞에서 무언가, 그렇죠? 예, 본다는 얘기입니다. 이 안쪽에 있는 것이 사실은 네, 뭐 바꿀 태, 기쁠 태인데 사실은 이 그 기쁠 열자하고도 통하는 글자입니다. 그렇죠? 이 글자의 원래 글자라고 본자라고 보셔도 될 정도인데, 예, 그래서 여기에서 발음이 오고, 예, 이것은 뜻이다. 문 밖에서 이렇게 뭐 기쁘게 하나하나, 글쎄요, 뭐 그런 걸까요? 네, 수를 센다 라고 허신의 설문에 되어 있는데, 예전에 군대를 검열할 때, 검열이죠. 예, 할 때 쓰던 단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검열, 검열 모두 다 맞는 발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검열하다, 사열하다, 열병식 할 때도 이걸 쓰죠. 지금은 반드시 군대 용어만으로는 사용하지는 않고 뭔가 살펴본다의 뜻으로 살, 예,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글자는 사 급 배정 한자이고 볼람자입니다. 볼견자가 붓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에는 예, 보다의 뜻이 하나, 둘, 세 개나 들어있는 아주 특이한 한자입니다. 그렇죠? 위에 있는 것은 볼 감자의 축약형이고요. 네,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해서 이십일 획이 됩니다. 그래서 예, 고개를 숙여서 예, 아래쪽에 있는 세숫대야, 물이 들어있는 세숫대야를 이렇게 예, 바라보면서 자신을 비춰보는 네, 그런 것이 볼 감자인데 거기다가 볼 견자를 또 넣어서 상세하게 살펴본다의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위에 있는 볼 감자를 발음 요소로 생각하셔도 되니까 이거는 형성자로도 볼 수 있고 회의자로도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열람이라고 하면 네, 책이나 문서 따위를 쭉 훑어보거나 조사하면서 본다라고 해서 뭐 북한 관련 서적은 일반인의 열람이 제한되어 있다라고 해서 뭔가 좀 자세하게 살펴보는 것을 열람이라고 얘기하죠. 책이나 문서를 주로 보는 것. 네. 중국에서는 阅览 해서 예, 열람이라는 글자를 쓰고 있었고 일본에서도 에츠랑이라고 해서 열람이라는 글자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중일 삼국이 모두 같은 글자를 쓰고 있는 건 맞는데 네, 워낙 복잡한 글자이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간화자로 아주 많이 줄였고 일본에서는 살짝 뭐 이런 부분 몇 개를 뺀다던가 이 부분 좀 바꾼다던가 정도의 변화만 있었습니다. 뭐 어쨌든 대체적으로는 네, 같은 글자를 쓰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이백육십팔 번째 시간에는 볼열자와 볼람자가 결합한 열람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을 예, 원하시는 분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